Hey there! 창창창 창원 남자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오늘 무슨 날이에요? 뭐 준비하신 거예요 오늘은?
일단 모든 본격적인 준비 앞서서 저번에 우리 여러분들 불닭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 거 기억나시나요?
네.
여러분들 미션 실패로 서로의 얼굴에 벌칙을 수행하기로 했었잖아요.
아니요, 기억 안 납니다. 아니요, 기억 안 나요. 무슨 소리야?
하기로 했잖아. 아니야? 하기로 했잖아.
아, 상우야. 너무 하면 되잖아.
자, 우리 상우 씨도 기억하고 있는 이 미션 실패의 벌칙을 지금 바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붓이 있네. 붓으로 그리는 겁니까? 누구 아이디어야? 반가워. 오늘은 분장을 할 거야.
알랄랄랄랄랄.
시작하지. <laughs> 각자 서로가 서로한테 해주면 되는 거죠?
자기 하는 거예요? 아니면 서로 하는 거예요?
각자가 하기 힘드니까 서로 하면 되죠.
아, 이거 내 얼굴에 한 번만 안 찍히잖아.
맞는 것 같아. 이게 이 농도야.
안경 어떻게? 안경 벗어.
여기 사용법이 있어야 돼. 읽어볼게.
옛날로 한번 그려주실래요?
아직은 더 공부해야 할 분야네요.
씨발 미안합니다.
크림이나 로션을 피부에 바른 후 부드러운 붓이나
그 뭐 모르면 그냥 막 그냥 가. 집행요원이야. 거기만 채우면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른쪽 눈 개간지난다. 딱 라인 잘 떨어져가지고 맞지?
그래.
오, 화면 한번 봐주세요.
야, 멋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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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잘 그렸네.
오, 오, 오.
이거 오징어 게임이라 실미도 찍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뭐 탄광 나오는 데는 그런 거 찍어야 되는데.
야, 이거 그거 같아. 그 오렌지 있잖아, 그거.
찍지 마세요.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이렇게 우리 할로윈데이가 이제 곧 되기 때문에 할로윈을 기념해서 우리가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진행요원 분장을 한번 벌칙으로 해봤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우리 할로윈데이 하면 사탕 및 간식이 준비가 되어 있죠. 과자로 1만 칼로리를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오늘 네, 다 먹어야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이 얼굴로.
네.
네. 자, 시작합시다.
오케이.
네.
나는 허쉬부터가.
참치 캔도 있네.
왜 천식이 찍고 안 봄?
아, 뭔가 시원하다.
이거는 몇 칼로리야? 235칼로리 먹습니다.
와, 왕수박 아니야 이게? 아이스크림인가?
PP 안 모르죠?
<laughs> 먹이고 분장시킬 걸 그랬나?
PPL이네.
근데 제가
이건 자신.
입이 잘 안 움직여요. 이거 하니까.
근데요? <laughs>
이건 좋아.
오.
안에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오. <laughs> 한 통 다 먹었다.
이건 정확해.
<laughs> 저기 근데 과자잖아 대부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먹으면 목이 분명히 맥힐 것 같단 말이지.
지금 몇 개야?
그래서 제가 제로 칼로리를 사왔어요.
야, 이걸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마워하세요.
고맙습니다.
어우, 냄새야.
<laughs> 무슨 냄새야?
와, 수박 파티 있는 기분이에요.
우와. 우리 좀 핫한 거 먼저 먹어볼까요?
네.
틱톡.
틱톡.
틱톡 젤리인가 그거 아니에요 이거?
예, 틱톡 젤리.
어떻게 먹는 겁니까 이거? 이렇게
쭈쭈바 먹듯이 먹어도 돼요.
그렇게 해서 터뜨려 먹잖아. 아! 니 전략적으로 잘 버린다. <laughs> 이렇게 짜먹을 수 있네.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
한국에 그 뜯어서 먹는 게 아니라 입으로 터트려야 돼.
아, 왠지 동심으로 돌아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 뭔 개소리야! 오.
오오오오.
모르겠는데?
이거 그냥 먹.
자, 내가 좋아하는 소프트 밀크 젤리.
어때요?
좆같다. <laughs> 욕 안 하기로 했는데.
내가 오늘 다짐하는데 진짜 욕 안 할 거야 이제.
아, 욕 안 할라 했는데.
씨발. <laughs>
오, 뭐야 이거?
아, 제가 궁금해서 사봤는데 저거는 접어먹는 사탕입니다.
사탕을 접어 먹어요?
사탄이요. <laughs> 뭔 생각으로 샀어요 도대체 이거? <laughs>
야, 그래도 비싸. 이거 엄청 비싸던데.
8,500원.
8,500원. 몇 개야?
엄청나게 많네. 그러니까 비싸지.
우와, 근데 이게 육포 오징어 같이 생겼다.
이거는 어떻게 먹냐면 일단 한 면을 뜯고
보여줄게요.
예.
이거를 접어.
아, 이렇게 한 개 뜯고,
예. 이런 식으로 접잖아요.
아, 반을
네, 완전 지 맘대로 접으면 돼요.
응?
니 접고 싶은 대로.
꼴리는 대로.
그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요.
냄새가 이상한데.
<laughs> 바깥으로는 안 돼요, 사장님. <laughs> 이게 접으면 이제 또 이렇게 뜯어지겠죠?
오케이, 돌았다.
그러면 이렇게 접고 접고 이렇게 해서,
아이.
오.
그래서 접어서 먹는 사탕이다.
맛있네.
이거 옛날에 그거 같이 생겼네. 페인트 사탕 알아요, 대로.
아, 근데 사탕이 멍게 해산만 나.
진짜 그나마 나은 거 아니야, 여기서?
진짜.
내장만 남네.
오늘은 도전 잡았다.
도전!
너무
와!
형님 이거는 홈매트인데.
속이 안 좋다. 토할 것 같다. 먹어? 나 그런 거 먹으면 피 빠져. 그래.
역시 젊은 피는 다르구만.
또 마른 인생이잖아. 그래서 얼마나 빠르나?
이 뭔 개소리야! 자, 다 이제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계속 먹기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개씩만 먹으면 되지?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시벌.
욕.
아, 욕 안 해주겠지.
욕한에서 적어놔라. <laughs> 정의단님 줘라. <laughs> 상을 다이제 위에 올려줘.
겁나 웃기네.
맛있다 이거는.
맛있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제는 제 겁니다. <laughs>
바로 가위바위보 하는 겁니까 이러면?
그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야, 한 번 살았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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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음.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먹게. 근데 우리 꼭 한 입에 먹어야 돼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Yes!
가위바위보. 근데 이게 부담이 없네 좀. 맛 자체가. 야, 이 착한이가 거의 김치 같은 존재인데?
김치 같은 존재야.
쟤 없으면 안 돼.
잠깐만. 니는 먹어. 사고 먹는 동안. 와, 나 달달하니까 살이 미치네.
아, 근데 이거는 한 줄씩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한 번에 먹는 것도 안 될 것 같고.
한 번은 해봐고 한 반 정도는 통과해야 돼.
그것도 힘들 것 같아.
아니면 극복 못합니다 이거. 극복해야 됩니다.
아, 힘 빠진 얘기 좀 하지 마. 먹을 수 있다.
안 되겠다. 자, 나 이제 <laughs> 안 되진다. 이거.
씨발.
왜 나만 지는 거야? 내가 제일 약한 동그라미라 그래? 어?
아, 동그라미가 제일 약해?
족밥이라고 동그라미가. 아니 맨 처음에 이거 분장했을 때 아 이거 좀 깔끔하게 잘 나왔잖아.
응.
아 우리 이거 하고 술집에 술 먹으러 가자. <laughs> 세 명이서 술집에서 팔랑팔랑팔랑 소주 검은 색깔 소주 마시고 있고.
이 운다.
운다!
나 진짜 울었어?
진짜 울었어.
너 눈물 흘렸어?
예.
일로 와봐봐.
감각이 없어.
카메라에 갖다 와봐. 진짜 울었어.
진짜? 나 뭔지 몰라. 눈에 감각이 없어 솔직히. 마지막 다 이제 가위바위보 합시다.
네.
와, 진짜 토할 것 같다.
자, 가위바위보! 빠가 이긴다니까. 가위바위보! 빠가 이긴다니까. 아니 사람이 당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오늘 아쉽지만 한 5,000 칼로리 정도 이제 한 1시간 정도 먹은 것 같은데 5,000 칼로리 정도 먹고 마무리하는 걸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할로윈데이 특별판 실패.
자, 이제 여러분들 원하신 대로 하관을 닦고 왔으니까 빨리 마저 드시죠.
나 못 먹겠어요.
내가 과연 뭘 그렇게 잘못을 했을까 살면서. 많이 한 것 같다. <laughs> 많이 잘못했네.
아니 근데 내가 근데 잘못했다.
맞아, 잘못했다.
아니 근데 그 진짜 미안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컨텐츠 제안하신 분은 민근 씨입니다.
내가 잘못했다.
아니 근데 상호야, 근데 다이어트는 먹어야지 졌는데.
잘못했다.
나는 먹었잖아.